어, 어. 안녕하세요. 따르릉 아줌마예요. 오늘은 이렇게 한적한 곳에 놀러 와봤어요. 그런데 담벼락이 조금 높아서 저 너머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서 좀 뜀 좀 해봤어요. 제가 키가 한 백팔십밖에 안 돼가지고 높에 있는 것은 잘 못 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우리가 좀 키가 커야 담 너머에 있는 그 무엇이 잘 보이듯이 우리 삶의 수준과 차원이 좀 높아져야 그 인생을 조금 내다볼 수 있는 노하우가 좀 생기지 않을까. 나 그런 생각 좀 해봤어요. <laughs> 진짜 뭐 삶이란 참 뭐 한 치 앞도 내다보기 어렵다고 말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키를 좀 높여봤으면 어떨까, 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<laughs> 어머, 전화 왔네요. 어머, 전화 받아보겠습니다. <laughs> 네, 여보세요. 담벼락 아래입니다. 아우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네, 신발을 사셨어요? 오, 그런데 뒤꿈치가 까졌어? 왜 그랬어요? 아, 키 높이 신발이 잘 안 맞았구나. <laughs> 나도 키가 백팔십이다 보니까 자주 애용하거든요. 어, 그래서 까졌구나. 그래서 마음이 속상했구나. 어, 걱정하지 말아요. 키가 백팔십밖에 안 돼도 우리가 마음의 키가 크면 괜찮아. <laughs> 그래요. 아무튼 그 속상한 마음, 뒤꿈치 까진 마음 내가 달래주기 위해서 신청곡 보내드릴게요. <laughs> 어머, 진짜 명곡 신청했다. <laughs> 그래요? 어우, 세상에, 그랬구나. 뒤꿈치에 피가 났대요. 그 마음 위로해드리려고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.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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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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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. <laughs> 나 이 노래 정말 좋아하잖아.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런 노래 부르면서 이제 진짜 이 몸의 키 말고 마음의 키 한번 키워보자고요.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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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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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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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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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. <laughs>